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이 동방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하반기 우리 시장 정말 뜨겁게 달굴 추천주, 후속 급등주까지 준비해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주시고요. 자, 우리 동방이 최근에 이렇게 컵 모양을 만들면서 이전 고점까지 어때요? 딱 도달을 했죠. 그러면서 여기서 뭐 추가적인 이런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은 전형적인 이런 cup with handle, 이 패턴 자체를 완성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오늘 윗꼬리를 좀 길게 물었다고 실망할 필요도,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이 이렇게 좀 나온다고 하더라도요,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거고요. 자, 이런 주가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는 그 과정이 먼저 팔백조 어, 이 타, 어, 기후 대응 탄소 포집 시장에 대한 수혜주로서 먼저 이렇게 부각이 되면서 상승이 나왔고, 자, 이번 정부 핵심 정책 중에 하나인 이 북극항로 개발 기대감이 겹치면서 본격적인 이런 발산이 딱 나오게 된 거잖아요. 자, 그러면서 이 북극항로 관련주들 중에서도 지금 이 슈팅이 강하게 나온 이유가 바로 이번 그 해수부가 진행한 부산항 신항 어, 공모사업에 우선 협상자로 이렇게 딱 선정이 되었다. 이런 이 개별 이슈가 더해지면서 강한 슈팅을 만들어냈는데, 자, 지금 이 상승에 담긴 호재들은 이미 그럼 나온 뉴스이기 때문에 주가에 이런 식으로 반영이 되었다는 거고, 이렇게 오십이 주 신고가를 새롭게 딱 써낸 만큼 더 커다란 이 상승을 이어가려면 추가적인 모멘텀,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추가 상승을 만들 명분이 될 개별 호재를 지금 하나 입수해 왔기 때문에 보유 중이신 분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이 움직임에 담긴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호재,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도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또 여기서 오일선 깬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마지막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무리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뭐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그럼 주식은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 이걸 모르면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정말 크게 이번 파동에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를 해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동방 종목명 간단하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 그리고 일정까지도 자세하게 적어놨고요. 지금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터지면 마지막 급등 랠리가 나올 텐데, 자, 곧바로 이 자리에서 호재 터트리고 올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흔들기 이후에 올라갈 거거든요. 왜 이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뭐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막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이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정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이런 커지는 변동성에 오히려 여러분들은 기회로 삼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가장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동방 두 글자 간단하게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마지막 급등 랠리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요. 수익 중이신 분들 마지막 커다란 수익 끝까지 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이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정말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제가 그 서두에 말씀드렸죠. 후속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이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